안녕하세요, 정혜린입니다. 자, 오늘은 잔스크릭에 새로 짓는 동네 나와봤어요. 어, 이 동네는 이제 Northview High School School District이고요. 새로 막 지어지는 단지예요. 저희 손님이 저번 주에 하나 contract을 하셨는데 와서 또 보니까 또 이렇게 이 층짜리 타운하우스가 잘 안 짓는 동네들도 많거든요. 여기는 삼 층짜리 타운하우스랑 이 층, 이 층짜리 타운하우스 두 개 섞어 짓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막 계단 오르내리락 하는 거 싫으신 분들은 또 이 층짜리 타운하우스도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그것도 보여드릴 겸 또 이 동네도 location 너무 좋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 볼 집은 이 층짜리예요? 삼 층짜리예요?
이 층짜리, 이 층짜리 모델하우스 보여드릴 거고요.
이 층짜리. 네.
삼 층짜리도 지금 짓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어. 네.
네, 삼 층짜리까지.
네.
근데 가격대가 조금 달라요. 이 층짜리는 지금 칠십이만 오천으로 시작하는데 지금 move-in ready 세 개가 있었는데 지금 저희 손님이 하나 사셨고 또 한 명이 또 산대요 지금. <laughs> 그래서 contract 되고 하나 남았거든요, 이 층짜리는. 물론 계속 지어질 거긴 하지만 요 builder는 두 개를 팔면 가격을 조금 올려요. 또 두 개가 나가면 가격이 올라요.
빨리 사야겠네.
그러니까 빨리 <laughs> 이왕 만약에 관심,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면 그냥 무작정 기다리시는 것보다 네, 지금 빨리 또 계약하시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니까 빨리 보여드리려고 나왔거든요.
<laughs>
네, 그럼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층이니까 굉장히 단순하겠죠? 이 층 타운하우스니까 이제 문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주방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제가 저번 시리즈, 저번 둘루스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제 조금 이렇게 natural한 wood tone이 다시 유행에 돌아오고 있어요. 그래서 막 많이 진한 막 오크 색깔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좀 부드러운 brown tone이 좀 유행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위기가 은은하고 차분한 너무 예쁜 분위기로 싹 잘 맞췄어요, 색깔을. natural한 이런 칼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막 하얀 캐비넷 아니어도 아, 되게 어, 예쁘다 이런 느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저쪽에 오븐 같은 거는 다 끼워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여기는 요런 게 다, 음, 따로 이렇게 선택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builder가 다 이제 업그레이드 된 옵션을 다 해서 구입하시게 될 거예요. 다들 이제 매칭을 다 해서 디자이너가 다 select 된 상태로 팔기 때문에 이 유닛은 조금 안 예쁜데 하고 옆에 유닛 가보시면 또 분위기가 다르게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어, 취향에 맞는 걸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모델하우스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staging이 엄청나게 예쁘게 돼 있는 점은 참고하고 봐주세요. 사실 저희 손님 contract 쓰면서 저번 주에 왔을 때 빈 집을 보고서 이 집을 보니까 반대로 생각하시는 손님이 있는데 가구가 들어있으면 오히려, 오히려 집이 더 커 보여요. 어, 이게 들어갔는데도 이런 동선이 나오고, 근데 제가 그때 갔을 땐 되게 집이 좁아 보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 벌써 이렇게 sectional 소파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긴 식탁을 넣는데도 집이 생각보다 되게 크다고 느껴지거든요. 좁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어, 괜찮다.
네, 그럼 여기 square feet는 어떻게 되는데요?
아, square footage는 이천사십 정도 돼요. 이천삼십오 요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천 square feet 조금 넘는 것 치고는 제가 봤을 때는 거실 공간이 굉장히 조금 이렇게 가구를 놔서 좀 더 짜임새 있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보여지는데, 빈집 보면 오히려 어, 너무 작다 이렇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가능하면 모델하우스랑 그냥 spec home 빈집이랑 비교하면서 보시면 조금 아, 좀 가구를 요렇게까지 놓을 수 있구나 좀 아이디어 얻으실 수 있으니까 둘 다 비교해가면서 보시는 거 좀 추천드릴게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이 층 이렇게 올라오면 조금 이제 복도가 나오는 것 같다가 갑자기 <laughs> 저희 사랑하는 로프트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이 집은 사실 모델하우스면서 end unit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딱 안성맞춤이게도 이렇게 로프트에 이렇게 창문이 양쪽으로 두 군데 뚫려서 조금 더 밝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어, 지금 저렇게 인테리어 유닛 중간에 있는 집들은 여기가 창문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창문이 또 있고 없고 장단점이 있을 텐데, 창문이 없다 그러면 여기다 뭐 flooring shelf 같은 것도 막 이렇게 선반 같은 거나 캐비넷 같은 거 넣으시기도 조금 좋아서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고 부분 조명을 조금 더 놓으셔야 되겠죠? 작지만 또 로프트 공간이 빼먹지 말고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큰데요?
네, 안방도 그죠?
타운하우스 치고.
타운하우스 치고 크죠?
네.
그리고 또 이 층 타운하우스인 거를 감안하시면 아무래도 삼 층은 조금 더 공간이 많이 나오지만 지금 이게 이천 square feet 조금 넘는 타운하우스라는 거 감안하신다고 하면 지금 king size가 들어가고 또 여기 dresser가 들어가고도 의자가 들어가고도 이렇게 공간이 생각보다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이 커요.
와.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타운하우스의 화장, 그러니까 이게 지금 타운하우스의 화장실인가?
아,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어. 와.
지금 이렇게 his and hers vanity를 따로 나누는 게 되게 넓죠. 이 통이 넓죠.
네.
음, 되게 wide하게 잘 돼 있고 또 이렇게 walk-in shower로 돼 있고요.
음.
이게 옵션이 있는데 두 가지인데 여기가 어, walk-in shower가 크게 있어서 사실은 어, 그리고 작은 방에 요즘은 다 욕조를 들어가서 타운하우스는 요즘은 그냥 walk-in shower만 넣는 게 일반적이긴 해요.
그렇죠. 네.
그런데 요게 옵션으로 어, 이렇게 his and hers vanity를 따로 분리하지 않고 여기에 이제 standing tub을 놓는 옵션이 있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나는 안방에 욕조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standing tub 옵션이 있는 집을 고르시면 되겠어요. 그런 집은 이렇게 vanity가 일자로 쭉 해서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네. 안방 당연히 여기 넓기 때문에 closet도 walk-in closet으로 엄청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제 안방 나오면서 여기 뭐 세탁실하고 여기 뭐 수건장 같이 이렇게 closet 자그맣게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작은 방, 두 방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고 이렇게 그 두 방 쓰는 친구들이 쓰는 화장실까지 보여주시면 되겠어요. 짜잔! 네, 오늘 잔스크릭에 있는 그 Northview High School School District에 있는 타운하우스 새로 짓고 있는 동네 보여드렸습니다. 어, 우선 가격은 이제 칠십만 불 초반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십이만. 그리고 삼 층짜리는 칠십팔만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location이 엄청나게 잔스크릭, 우리가 딱 진짜 누구나 아는 잔스크릭의 딱 prime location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동네가.
난 여기에 집이 있을지도 몰랐어, 진짜.
왜? 그렇죠.
이 조그만 거기에.
어, 그러니까 그, 그 여기 이 길이 이렇게 지나다니시게 저 에모리 Hospital이랑 이 가, 고, 고 병원들 다니시면서 아마 자주 다, 드나드시는 길이 될 거예요.
어, 어. 예. 맞아. 예.
여기에 이제 집이 원래도 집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요 땅에 딱 이렇게 비즈권 <laughs> 지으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타운하우스고 지금 유닛은 한 서른 채가 조금 넘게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렇죠. 예. 요 틈, 틈새 진짜 이거. <laughs> 어, 맞아. 네.
그래서 큰 동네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굉장히 잘 예쁘게 이렇게 짓고 있는 단지고 어, 이렇게 음, 요런 location에 요런 학군에 또 새 집을 찾기가 정말 잔스크릭은 또 쉽지가 않고 그렇다 보니까 가격대는 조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사실이죠.
음. 그렇죠.
그래서 칠십이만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대가 그래서 생각을 안 하실 수는 있지만 투자도 가능하긴 합니다. rental cap이 없기 때문에 투자도 가능하신 지역이니까 네, 여러모로 좀 생각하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음. 네. 중요한 건 빨리 사야 된다는 거. <laughs> 네.
<laughs> 네, 지금 어, 저도 이거 계약하면서 저희가 딱 사고 또 그 다음날 보니까 진짜 계약 얘네가 이렇게 가격 올려요.
아.
네, 좀 잔인하지만 그런 시스템이라서 네, 그렇게 올라가는 지역이니까 네, 그렇게 핫한 만큼 네, 빨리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핫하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정혜린이었습니다.